교실에 오시면 처음 하실 일은 펜을 잡으시고 펜 파워 버튼을 누르시면 펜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펜 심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이제 녹색불이 켜지면서 연결이 완료되고요. 자, 이제 선생님이 교실에 오셔서 전자칠판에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자칠판에 로그인하는 calibration 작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Pengraphy 보드에 T를 찾으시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에 T를 찾으시면 Pengraphy 보드에 calibration이란 버튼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calibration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예, 그래서 예를 누르시면 이제 좌측 두 개의 점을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첫 번째 뜬 십자가를 한번, 다시 좌측 하단의 십자가 한번, 다시 우측 상단의 십자가 한번, 그 다음 우측 하단의 십자가 한번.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전자칠판이 완성되기 때문에 컴퓨터로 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버튼들을 누르실 수 있는 마우스로 바뀌게 됩니다.